말씀으로 여는 하루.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여는 하루의 이미경 집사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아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계시록에 계시된 말씀은 특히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없으면 그 진리를 절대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이단들이 계시의 말씀을 가지고 미혹하였고 미혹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미혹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저같이 부족한 사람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가지고 묵상을 나누려 하니 매우 조심스럽고 다만 성령님만 의지하여 오늘 제게 감동 주시는 것만으로 그대로 전하려고 합니다. 일 절에 어린 양이 나옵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의 속량이 되신 예수님이십니다. 계시록에 나오는 예수님은 하늘 보좌에 앉으신 영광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린 양 예수님만이 일곱인을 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은 어린 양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꼭꼭 닫혀있던 인을 하나하나 떼서 열으십니다.
첫 번째 인을 떼십니다. 흰말이 있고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이기고 또 이기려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의 의미를 이 시대의 진리로 제가 오늘 깨닫기 원하며 성령님께 묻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며 저희 어릴 적과 요즘 아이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특히 우리 시대 일 등 만능주의에 어디서나 최고가 되어야 살아남는다는 그런 시대의 가치관으로 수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이 주신 각각의 아름다운 정체성을 가지지 못하고 일 등을 제외한 모든 사람은 낙오자, 실패자 같은 그런 일그러진 자화상과 열등감의 정체성을 가지고 이 세상을 힘겹게 살아갑니다. 활과 면류관이 이 시대를 대표하는 능력과 권위로 다가옵니다. 둘째 인을 떼니 붉은 말이 나오는데 허락을 받아 화평을 제하여 버리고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다고 합니다. 화평, 평강, 우리 마음에 이러한 것들이 없으면 과연 어떻게 되는가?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을 때 평강이란 조건적인 평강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만사가 문제없고 잘 될 때 그때 가지는 평강은 조건이 만족할 때에만 누리는 일시적인 평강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조건이 만족되지 못하면 일순간 신기루처럼 다 사라져버리는 마치 아침 안개 같은 그런 평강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약속하신 평강은 조건이 아닌 관계로 이루어지는 평강이기에 조건이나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는 평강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평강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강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은 평강의 왕이시고 평강 그 자체이시기에 우리가 참 평강을 누리려면 평강이신 예수님과 관계를 맺으면 자연스럽게 그 평강은 임하게 됩니다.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능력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자기 부인의 겸손함을 통해 예수님 앞에 나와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마음에 받아들이고 믿을 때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 안에 들어오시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며 우리는 평강이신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됩니다. 셋째 인이 떼어지니 검은색 말을 탄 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 당시의 가치 기준을 말씀하시니 저는 그 가치에 대해 뭐라고 판단할 수가 없지만 이 시대에는 경제력이 최고의 가치로 부상합니다. 슬픈 현실 같지만 교회 안에서도 경제력이 큰 소리를 냅니다. 성령님의 역사보다 경제력으로 성령님의 역사를 앞서는 그런 시대 같습니다.
사람들 마음 안에는 각자가 챙기려는 계산기 하나씩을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에 득실로 관계를 맺기도 하고 관계를 끊기도 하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제 자녀들이 결혼할 나이가 된 이웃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자녀들의 배우자를 고를 때 상대 배우자 뒤에 얼마나 많은 학비 융자가 남아있는지 알아봐야 한다고요. 우리는 눈에 보이는 계산기를 두드리느라고 가장 중요한 보이지 않는 인격과 믿음의 됨됨이를 놓치기 쉽고 솔직히 두 가치 사이에 저울질하다가 소중한 것을 내려놓기도 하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넷째인을 떼니 청황색 말을 탄 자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 이름이 사망이고 그 뒤에 음부가 뒤를 따른다고 말씀하십니다. 구체적으로 그 사망의 권세로 땅의 사분의 일을 죽인다고 말씀하십니다. 무시무시한 말씀 같습니다. 저는 이 말씀에 사망과 음부, 지옥에 대해 묵상을 하면서 성령님께 묻습니다. 성령님, 이 말씀을 제게 가르쳐 주시기 원합니다. 저는 실제로 이 말씀이 의미하는 죽음이 육신의 죽음인지 아니면 영적인 죽음인지 잘 모릅니다. 그러나 이 세대 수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참 생명이 없는 인생을 살았으나 실제로는 죽은 인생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마치 싱싱한 장미꽃 한 가지를 장미나무에서 꺾어 꽃병에 꽂으면 꽃봉오리가 펴지고 꽃이 활짝 피어서 마치 살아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미 생명의 본체인 장미나무에서 떨어져 나왔기 때문에 죽은 가지인 것처럼 우리의 일생이 장수하여 백 년, 이백 년을 살아도 영원한 생명의 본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이미 장미나무 가지처럼 죽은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이 땅에서의 마지막 호흡을 향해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존재입니다. 호흡이 있을 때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만나라고 지난달 묵상한 전도서의 기자는 말씀하십니다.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이 없는 인생은 살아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죽은 인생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모신 인생은 잠시 이 땅에서는 고난과 환난 가운데 힘들 수 있지만 예수님과의 생명관계로 말미암아 예수님만이 주시는 하늘의 기쁨, 평강을 누리며 천국의 맛, 참 생명의 맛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의 시각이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똑같은 것을 바라보면서도 전혀 다르게 생각한다는 것을 압니다. 오늘을 기준으로 어떤 이는 과거로부터 오늘을 바라봅니다. 그런 사람에게 오늘은 그의 인생에 있어서 오늘이 가장 늙은 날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사람은 오늘을 기준으로 미래를 향해 바라봅니다. 그 사람에게 있어서 오늘은 그 인생에 있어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지옥과 천국은 예수님 한 분을 향한 당신의 마음에 따라 결정됩니다. 예수님이 계시는 분의 삶은 천국의 삶입니다. 당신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예수님과 함께 동행함을 통해 어떤 인생의 곤고한 길을 걸을지라도 항상 평강을 누리는 그런 천국의 삶을 누리시길 기도드립니다. 지금까지 말씀으로 여는 하루의 이미경 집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